안녕하세요. 아는 만큼 먹는다. 아먹티비입니다. 오늘은 체내 독소를 배출시키는 것으로 유명한 양배추에 대해 알려드리려 하는데요. 해독작용 외에도 양배추가 가진 여러가지 건강 효능과 양배추의 효능을 극대화해서 먹는 방법까지 모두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제가 너무 좋아요. 중세 유럽에서는 양배추가 단순히 음식이 아닌 약초로 여겨졌는데요. 양배추는 다양한 질병을 치료하는 데 사용되었고 그 중에서도 소화불량, 위장질환, 염증을 치료하는 데 유용한 식물로 알려졌습니다. 양배추 잎을 상처에 덮어 염증이나 붓기를 완화하는 데 사용한 기록도 있는데요. 또한 양배추는 소화를 돕는 역할을 하여서 중세 유럽에서는 위장약으로도 사용되었습니다. 그리고 고대 로마인들은 양배추를 매우 중요한 식물로 여겼는데요. 포도주나 기름과 함께 양배추를 섞어 마시는 것이 건강에 좋다고 믿었습니다. 양배추는 로마의 의사들에 의해 여러가지 건강 이점이 강조되었으며 신체 강화를 위한 음식으로 인식되었는데요. 로마의 의학서에도 양배추의 효능에 대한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또 양배추는 사실 비타민씨의 중요한 공급원으로 역사상 처음 사용된 식품 중 하나인데요. 비타민씨가 결핍된 상태에서 발생하는 괴혈병을 예방하기 위해 양배추가 사용되었으며 특히 대항해 시대에 긴 항해를 하던 선원들이 양배추를 통해 부족한 비타민을 보충했습니다. 이렇듯 예전부터 그 효능으로 인해 다양하게 활용되었던 양배추인데요. 그래서 양배추의 주요 효능에 대해 정확히 알아보는 시간부터 가져보겠습니다. 양배추의 대표적인 효능으로 해독작용을 들 수 있는데요. 양배추는 설포라판과 항산화 성분을 함유하여 체내 독소 배출을 촉진하고 간 기능을 돕습니다. 이천십오 년 Free Radical Biology and Medicine에 실린 연구에서 양배추에 포함된 설포라판이 간의 해독작용을 촉진하고 체내 독소를 배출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밝혔는데요. 해독 부족으로 발생한 피부 트러블, 복부 팽만감, 피곤함 등의 경우 양배추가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양배추에 포함된 에스메틸메티오닌은 위점막을 보호하는 효과가 있어 위염이나 소화불량에 도움이 되는데요. 또한 위장 내부의 염증을 줄이는 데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천구 년 Journal of Medicinal Food에 실린 연구에서는 양배추 주스가 위염 및 위장 질환 예방에 도움을 준다고 보고되었는데요. 특히 에스메틸메티오닌이 위점막을 보호하고 소화기 건강을 촉진한다고 밝혀졌습니다. 속쓰림, 위통, 소화불량 증상이 자주 나타날 때 양배추를 먹으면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양배추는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소화불량이나 변비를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는데요. 식이섬유는 장의 건강을 촉진하고 배변을 원활하게 만들어줍니다.
이천십오 년 발표된 Dietary Fiber and Gastrointestinal Health 연구에 따르면 식이섬유는 장의 건강을 개선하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효과적인데요. 자주 복부 팽만감, 배변 불편, 소화불량을 느끼는 경우 양배추 섭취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양배추는 피로회복에도 도움이 되는데요. 양배추에는 비타민씨와 비타민 B군이 풍부하여 체내 에너지 생산을 돕고 피로를 회복하는 데 좋습니다. 이천십칠 년 누트리언츠에 실린 연구에서는 비타민씨가 피로회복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밝혔는데요. 양배추에 포함된 비타민씨가 빈혈 예방 및 피로회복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피곤함, 체력 저하, 무기력감을 느낄 때 양배추를 섭취하면 체력 회복에 도움을 받을 수 있는데요. 특히 빈혈로 인한 피로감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양배추에 풍부한 비타민씨와 비타민 E는 피부 건강에도 유익한데요. 특히 여드름이나 피부 트러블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Journal of Dermatological Science 연구에서는 비타민씨와 비타민 E가 풍부한 음식이 피부 건강에 좋으며 양배추의 항산화 성분이 여드름과 피부 염증을 완화하는 데 효과적이라는 결과가 나왔는데요. 피부 염증, 여드름 또는 피부 트러블로 고생할 때 양배추를 섭취하면 피부 진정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양배추에 풍부한 비타민씨는 면역력 강화에도 효과적인데요. 비타민씨는 요즘 같이 독감이 유행하는 시기에 감기 예방과 면역 시스템 강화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천십칠 년 Journal of Nutritional Biochemistry에 실린 연구에서는 비타민씨가 면역력을 증강시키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보고되었는데요. 양배추와 같은 비타민씨가 풍부한 채소가 감기 예방과 면역력 강화에 유효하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양배추에 포함된 칼륨은 혈압을 안정시키는 역할을 하는데요. 칼륨은 나트륨을 배출시키는 데 도움을 주어 고혈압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이천구 년 American Journal of Clinical Nutrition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 칼륨은 나트륨의 배출을 돕고 혈압을 안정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보고되었는데요. 양배추에 풍부한 칼륨이 고혈압 예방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양배추는 염증성 질환 완화에도 도움이 되는데요. 양배추는 항산화 물질인 플라보노이드와 폴리페놀을 포함하고 있어 염증성 질환을 완화하는 데 좋은 효과를 보입니다. 이천십칠 년 Journal of Nutritional Biochemistry에 실린 연구에서는 양배추와 같은 십자화과 채소가 염증을 줄이는 데 효과가 있다는 결과가 발표되었는데요. 관절염, 류머티즘, 염증성 장 질환 등 염증으로 인한 통증이나 붓기를 느낄 때 양배추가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양배추는 비타민씨와 항산화 성분이 많아 호흡기 건강에도 좋은데요. 기침, 가래, 천식 등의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누트리언츠에 실린 연구에서는 십자화과 채소, 특히 양배추가 호흡기 건강에 유익하며 천식이나 기침과 같은 호흡기 증상 완화에 효과적이라고 보고되었는데요. 양배추를 꾸준히 섭취하면 천식, 기침, 가래 등의 호흡기 질환이 호전될 수 있습니다. 양배추는 저칼로리이면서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다이어트에 적합한데요. 포만감을 오래 유지하게 해 체중 감량에 도움을 줍니다. 이천십팔 년 오비서티 리뷰즈에 실린 연구에서는 식이섬유가 풍부한 식품이 포만감을 오래 유지하고 체중 감소에 효과적이라는 결과가 나왔는데요. 과식, 비만, 체중 증가가 고민일 때 양배추 섭취가 체중 관리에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양배추의 효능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이런 양배추의 효능을 더더욱 올릴 수 있는 섭취 방법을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양배추는 생으로 드시는 게 좋은데요. 살짝 데쳐서 드신다면 소화가 좀 더 편하고 양배추에 있는 설포라판 같은 항암 성분이 더 잘 흡수될 수도 있지만 양배추의 비타민씨는 열에 의해 파괴되기 쉽기 때문에 가능한 한 생으로 먹는 것이 좋습니다. 생으로 먹으면 비타민씨와 항산화 성분을 좀 더 온전히 섭취할 수 있는데요. 이왕이면 몇 가지 재료를 추가하셔서 샐러드로 섭취하시길 권해드립니다. 양배추를 잘게 썰어 샐러드로 섭취하는 방법은 간편하면서도 영양소를 많이 섭취할 수 있는 방법인데요. 여기에 발사믹 소스와 올리브유를 곁들이면 더욱 좋은 건강식 양배추 샐러드가 됩니다. 먼저 발사믹 소스는 항산화 물질인 폴리페놀과 비타민씨가 들어있어 염증을 줄이고 심혈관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데요. 양배추와 발사믹 소스를 함께 먹으면 항산화 작용이 두 배로 강화되고 소화 건강과 혈당 조절에도 유익합니다. 그리고 양배추를 올리브유와 함께 섭취하면 지용성 비타민과 항산화 성분의 흡수율이 높아지는데요. 올리브유의 건강한 지방과 함께 섭취하는 것이 양배추의 영양 효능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해독작용과 위에 좋다는 걸로 유명한 양배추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양배추 하나로도 건강에 큰 도움을 받을 수 있는데요. 오늘부터 여러분의 식탁에 양배추를 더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아먹티비는 여러분의 건강생활에 유익한 정보와 건강한 먹거리들에 대해 알려드리는 채널인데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다들 건강하세요.